구주 위에 사는 자에게 기쁨이 한량없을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위해 살면 기쁨이 오는 듯 하다가도 쓴맛이 오는데 구주를 위해 살면 그 기쁨이 계속해서 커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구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며 잠언 25장 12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25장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녁은 금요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교구 식구들 또 주변의 사람들 독려하셔서 어린아이들까지 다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언 25장 12절 말씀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아멘. 책망을 청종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책망을 청종하는 자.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책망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칭찬을 듣고 싶어합니다. 책망을 들었을 때와 칭찬을 받을 때의 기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가능한 책망 듣기를 싫어합니다. 칭찬을 듣고 싶어해요. 칭찬을 듣고 싶어 하도 애를 쓰는 사람은 하도 남이 안 해주니까 자기가 날마다 자기 입으로 칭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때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것처럼 칭찬이 주는 효과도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저와 여러분이 책망받을 일을 훨씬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한 매일 매순간 어쩌면 책망받을 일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툭툭툭툭툭 쏟아져 나오거나 흘리고 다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책망받을 일은 많고 칭찬은 받고 싶고 <laughs> 이게 우리의 묘한 심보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요, 참 지혜에 대해 알려줍니다. 책망을 청종하라. 책망을 청종하라. 듣기도 싫은데, 그냥 부정하고 싶은데, 아니라고 잡아떼거나 오히려 그 사람을 책망하고 싶은데 어찌 책망을 청종하란 말인가. 그런데 이것이 지혜래요.
사실 책망은 부정적인 요소가 참 많습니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위축하게 하고 의기소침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잦은 책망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더 많은 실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책망은 억울하게도 나의 잘못과 전혀 상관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책망이든지 일단 잘 청종하고 들어보면 그것마저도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맞는 책망이든 맞지 않는 책망이든 날 향하여 던져지는 그 책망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잠언 27장 6절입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다른 말로 바꾸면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어떻게 보면 칭찬 아니겠습니까? 칭찬이 나를 춤추게 할 수도 있지만 오도방정을 떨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프지만 혹 그것이 잘못된 책망일지라도 책망은 알고 보면 충직에서 나오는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특별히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 그의 책망은 나를 위한 슬기로움, 곧 지혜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지혜일까요? 오늘 본문 한 절이지만 참 우리에게 풍성한 묵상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면 그것이 들은 이의 귀에 금고리 정금 장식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을 잘 듣고 소화하면 그 책망받은 것에 대한 제대로 된 반응을 보일 때 그 사람에게 돋보이는 장식이 된대요. 예를 들면 어떤 이가 불평을 계속 한다고 합시다. 아무리 많은 금고리와 정금을 그 사람이 달고 붙이고 끼고 다닌다 할지라도 불평만 쏟아놓는 사람은 아름답지 못해요. 어떤 장식을 하더라도 그 장식이 효과를 내지 못하죠. 그런데 슬기로운 자의 책망을 듣고 그 불평을 자제하거나 그 불평을 아예 닫아버리고 감사하는 자가 되었다고 칩시다. 그런 모습 자체가 그 사람에게 금고리, 정금 장식보다도 더 멋진 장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 하나하나를 소화하고 거기에 제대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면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는 훌륭한 도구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평생 살아오며 들었던 책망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책망을 잘 소화하고 왔는지 아니면 그냥 덮어두고 여기 왔는지, 다시 그 책망을 끄집어내어 과연 그 책망에 내가 제대로 반응했는지 안 했는지를 다시 살펴볼 때 우리는 어쩌면 두 가지를 그냥 발견하게 될 거예요. 잘 들은 것은 어느새 내가 그 영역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마치 좋은 사람처럼 보여지는 그런 변화된 영역으로 보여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 책망을 들었음에도 제대로 반응하지 못한, 청종하지 못한 영역은요, 지금도 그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책망을 듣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레미야 4장 30절을 보면 책망을 듣지 않고 살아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기금속으로 자신을 꾸미며 살아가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레미야 4장 30절입니다. 멸망을 당한 자여. <laughs> 책망을 듣지 않고 살아가는 자는 결국 멸망당하게 된대요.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책망을 청종함으로 장식하지 않고 헛된 것으로 장식하는 자는 호세아서에 나오는 음녀처럼 그 꾸민 장식으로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 하지만 결국 역으로 그런 사람들과 함께 망하게 된대요. 심지어 책망을 받고 도리어 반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잠언 9장 7절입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책망을 했는데 도리어 그 사람이 그 책망을 반격해서 상대방의 흠을 잡으려고 한다면 성경은 그 사람을 악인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책망을 잘 소화하지 못하면요, 그게 나의 인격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잠언 29장 1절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책망은 어쩌면 우리의 멸망을 늦추는 수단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갑자기 당하는 패망에서 건져내는 결정적인 생명줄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종류의 책망이든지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그 책망을 나의 장식구로 삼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책망에 대한 가장 좋은 자세를 보여준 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다윗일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고 왕으로서 그 절대 권력의 힘으로 그 선지자를 없애버리며 자신의 모든 책망받을 일들을 끝까지 덮을 수 있었을 터인데, 그는 바짝 엎드려 자신의 삶 모두를 걸고 회개합니다. 남자가 비굴해 보일 만큼 눈물을 쏟아내며 나에게는 정직한 영이 없습니다. 나에게는 거룩한 마음이 없습니다. 아예 창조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 밑바닥 삶을 자신이 스스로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시편 141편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나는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산전수전 겪으면서 어떤 책망이 와도 그것을 내 머리에 기름으로 받겠다고 하는 겸손함을 그는 갖추게 되었어요. 우리는요, 사실 어떤 책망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죄인 아닙니까? 그것이 맞든 안 맞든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라 나는 그냥 이 세상에서 어떤 욕을 먹어도 그다지 딱히 반격할 만한 거리가 없는 그런 주님 앞에서 참 대책 없는 인생 아닙니까? 다윗의 자세를 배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혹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나를 책망할지라도 그것을 내 머리에 기름처럼 발라보겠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마땅히 받아야 될 책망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는 그 어떤 책망도 받아도 됩니다. 예수님이 직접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0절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과거를 뒤돌아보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믿음의 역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우리는요, 아직도 책망받을 만큼 제대로 안 믿고 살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큰데도 우리는 주님께 제대로 된 헌신과 반응을 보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 정도 역사하셨으면 우리는 정말 피켓을 들고 도리를 활보하며 예수 믿으시라고, 예수 안 믿으면 큰일 난다고 할 만큼의 증거들이 있음에도 우리는 아직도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알량한 자존심, 아직도 주님과 상관없는 것에 상당한 것들을 투자하고 헌신하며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책망을 잘 받으십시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사람들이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것을 보므로 책망하시되, 고라신, 벳새다, 두로와 시돈, 이 모든 도시 하나하나 하나님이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책망을 청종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장식으로 끝날까요? 잠언 6장 23절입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책망을 잘 청종하면 우리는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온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빚어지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오늘 본문 장식이라고 표현했던 것이 참 또 하나 묵상이 되더라고요. 사실은 내게 안 돼요. <laughs> 그 사람이 A를 나에게 책망했을 때 A가 내가 안 된다고요. A를 청종하고 순종할 때 그건 장식처럼 나를 커버해주고 도와주는 것이지 그게 내 자체가 안 된대요. <laughs> 참 의미심장한 말 아닙니까? 나는 본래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laughs> 나는 철저히 죄인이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책망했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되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다만 그걸 잘 청종하면 흠 많고 늘 책망 들어야 될 내가 그 금고리 어디서 났냐고. 그 금장식 참 잘 어울린다고. 나를 새롭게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또 커버해주고 돋보이게 하는 그런 도구가 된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책망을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하는 장식으로 삼는 청종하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아프기도 하고 또 그것이 찔리기도 하고 그것이 참 못마땅할 수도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에 어떤 책망이든지 그 책망을 자신의 귀한 장식구로 삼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디모데전서 3장부터 쭉 읽어보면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3장 2절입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교회 일꾼은요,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들이 서야 된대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완벽한 자가 서는 것이 아니라 살아오면서 받았던 책망들을 잘 소화한 자가 교회의 리더가 돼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0절입니다. 감독뿐만이 아니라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모든 사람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7절입니다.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사실은 교회 안에 책망이 제일 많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책망받지 않는 사람으로 서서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4절을 마지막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책망을 잘 청종하고 소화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책망에 대해서 이제 두드러기가 나지 않는 여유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책망에 대해서 화들짝 놀라며 반격하려고 드는 트라우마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책망도 크면 클수록 이렇게 해석하면 어떨까요? 야, 이건 거의 다이아몬드인데. <laughs> 야, 이 책망은 <laughs> 금 한 돈짜리인데. 그냥 슬쩍 던지는 말이 아니라 내 폐부 깊숙한 곳을 찌르는 책망이 들어올 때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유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정말 온몸을 금은으로 장식한 그런 특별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보석과도 같은 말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예 정금같이 단련되어 남은 삶을 책망할 것이 없이 살아가는 잘 정돈된 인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사실 여기 와 있는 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느새 칭찬받을 일들이 많아진 인생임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장식되고 포장되어 있어서 그렇지 그것을 떼고 나면 아직도 우리의 속에 책망받을 일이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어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가 되도록 길을 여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청종하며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한 모든 자들이 올해 내년 천국 가는 그 모든 날까지 책망할 것이 사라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도리어 책망을 받았던 그 영역이 아름다운 장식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로 꾸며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혀진 아름다운 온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기 모인 사람들을 꼭 붙들어 주십시오. 가장 슬기로운 책망은 주님의 음성이오니 이들이 사람의 책망을 듣기 이전에 주의 음성을 먼저 듣는 자가 되도록 꼭 역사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기도 중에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사랑이 듬뿍 담긴 책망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지혜의 음성을 오늘 가슴에 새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그 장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떼내어 줄 수도 있는 그런 여유 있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여기 있는 자들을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셔서 감독으로, 집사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앞장 세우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